시민에게 태극기를 금지시켰습니다. 함께 보시죠.
잠깐만요. 서울청 이영민 경감인데요.
네.
태극기 들고는 여기 못 가요.
왜요?
네?
왜 못 가요? 태극기 들고 못 가요?
네.
경찰은 태극기가 금지 물품이라는 어이없는 발언을 이어갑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그러면? 이걸 왜 들으셨죠? 이걸 왜 들으셨어요?
이거 왜 듣냐니요?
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이거
그러니까 들어도 다 들고 다니는 거 아니죠? 여기, 여기 저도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저도 근데 이걸 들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이거 왜 막으세요?
지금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왜 들으셨는지.
네.
그럼 인공기라도 들어야 하는 걸까요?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들죠.
아니, 그러니까 다 든다고 그랬잖아요. 다 드는 게 아니고 여기는 지금 요 태극기 집회나 그런 관련해서는 여기는 들어가면 안 돼요.
네. 네. 네.
백 미터 이내는 접근이 금지해서.
태극기를 든 사람은 백 미터 이내 접근 금지라고 말하는 황당한 경찰. 영상의 경찰은 반복해서 태극기를 든 사람은 백 미터 접근 금지다 라며 시민의 이동을 막았습니다. 헌법 제이십일 조는 모든 국민의 집회, 시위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기를 드는 행위는 국가에 대한 존중의 표현으로 법적으로 제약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과거 광우병 사태나 탄핵 시위에서는 촛불이나 대형 깃발 현수막이 허용됐던 반면 태극기를 든 시민만 제지했다는 점에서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거셉니다. 전문가들은 경찰의 이번 행동이 명백한 헌법 위반이라는 입장입니다. 태극기는 대한민국의 상징입니다. 이를 제지한 것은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명백히 침해한 행위로 법적 소송이 제기될 경우 경찰이 책임을 져야 할 가능성이 큽니다. 태극기는 대한민국 국민의 정체성과 소속감을 상징합니다. 이를 공공장소에서 금지하는 것은 상식을 벗어난 과도한 통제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이것은 북한이나 중국 같은 공산주의 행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정치적 성향에 따라 국기의 사용이 제한된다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간인 표현의 자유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다시 자유대한민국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치엠엔 김